얼락은 그한 부위씩 뭐펜도을 그려라 뭐 이렇게 수염을 그려라 뭐 글씨를 써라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<laughs> 진짜 한번 r 그릴 때 이제 하나 그리고 그 다음에 또막 i 가 a 되 a i 투투 언 s h 이렇게 그려면안 된다고 그래? 이거는 뭐 성형을 하는 건지 턱수염을 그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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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0래 그래? 스타킹? 다녀오겠습니다 그그러고 나가면 안래팔려 아, 아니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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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? 그러면은 심장 약하신 분들이 이거 시작되면은 잠깐 나갔다 오시면 돼요. <목소리> star Come out